우리 삶이 진짜 은혜가 뭐냐면요, 막 눈물이 너무 나. 너무 좋아. 막 은혜가 충만해. 하나님 저 뭐든지 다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르시는 곳 어디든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순간도 은혜의 순간이긴 하지만요, 진짜 은혜의 순간은 뭐냐면요, 말씀이 불편해지는 순간이에요. 향유옥합을 깨뜨린 여인, 그 말씀을요 백 번 들었죠. 천 번 들었죠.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죠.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드리니 막 찬양 엄청나게 불렀어요. 뭐 관련된 찬양들 많잖아요. 아, 주님께 내 삶을 드립니다. 막 아무렇지도 않게 다 불렀는데 어느 날 그 말씀이 너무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 향유를 깨뜨린 여인의 믿음, 인생의 미래를 깨뜨린, 자기의 결혼 지참금을 깨뜨린, 그래서 그로 인해 내가 거지가 될 수 있고, 그로 인해 내가 결혼을 못하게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여인이 그 향유를 깨뜨렸던 그 말씀이요, 하나님 저는 향유를 깨고 싶지 않아요. 그 말씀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제가 아직도 기억가 나요. 일주일 동안 그 말씀이 저를 계속 괴롭혔어요. 말씀이 괴롭혔어요. 저를 놓아주지 않았어요. 누우면요 생각났어요. 미래를 깨뜨린 여인, 향유를 깨뜨린 여인. 눈을 뜨면 생각났어요. 미래를 깨뜨린 여인, 향유를 깨뜨린 여인. 밥을 먹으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하면 생각이 나요. 그 말씀이 제 멱살을 잡고 끌고 가는 것 같은데 너무 괴로워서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면요, 말씀이 문제입니까? 내가 문제입니까?